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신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욥기서 십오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욥기 십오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않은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다. 하나님의 입김이 그가 불려가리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고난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일 절 말씀에 보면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욥의 말을 듣고 대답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읽고 해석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엘리바스의 말은 부분적으로는 올바른 진리의 말씀이지만 잘못된 부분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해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그가 누구인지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이십사 절의 내용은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 악인은 환난과 역경으로 결국 멸망하게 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 욥이 환난과 역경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그의 죄 때문이라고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환난과 역경으로 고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엘리바스의 말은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관해 베드로전서는 <clears throat> 의를 위하여 받는 고난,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이 있으며 이런 고난을 받는 사람을 가리켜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에 관해 두 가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백오 편 십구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요셉이 겪은 고난에 대한 해석입니다. 욥이 겪은 고난을 통해 여호와의 말씀이 응하게 되었다, 성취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요셉이 겪은 고난을 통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이에 관해 시편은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약속이 응할 때까지 그의 말씀이 요셉을 단련하였다고 합니다. 요셉의 경우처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겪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의 신앙 인격과 삶이 단련되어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영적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되고 세워지게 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고난 앞에 성도에게 요구되는 자세에 관해 야고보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를 단련하셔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영적 성숙으로 이르게 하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시험 가운데, 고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오 장 삼 절에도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고난을 통하게 되면 세상의 헛된 소망을 깨닫게 되고 그 소망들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로 인해 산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믿고 의지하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하늘의 기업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로 인해 환난 중에 오히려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견고해지고 그를 통해 우리 안에 세상이 모르는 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내용이 있습니다. 악인이 멸망에 이르는 이유입니다. 이에 관해 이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악인이 멸망하게 되는 이유에 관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에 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오늘 본문 중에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삼십 절에 보시면 어두운 것을 떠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여기 어두운 것은 죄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어두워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어두운 것을 떠나지 못한다는 이 말씀은 죄를 회개치 않고 그 죄를 고집하는 완악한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로 인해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에 관해 로마서 이 장 사 절은 우리에게 너무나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 우리도 때로 죄를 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죠? 죄를 범한 우리를 하여금 회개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하여금 회개하도록 이끌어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 죄를 회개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한번 거룩한 신앙과 삶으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아무리 복음을 통하여 주께로 돌아오라고 하지만 그 죄를 회개치 않습니다. 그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 때문에 결국 복음을 거부한 그것 때문에 결국 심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시는 고난의 의미와 악인들에게 주시는 고난의 의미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고난 중에 오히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고난 가운데 참 힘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고난의 참된 의미를 기억하고 오히려 고난 가운데 기뻐하며 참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기업을 바라보고 고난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는 삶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직도 복음을 전하지만 이 복음을 거부하는 그 고집 때문에 아직도 그 멸망 가운데 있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 귀한 영혼들이 주께 회개하고 돌이켜 이 복음을 들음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아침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이라는 그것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게 됩니다. 고난 가운데 더욱더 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주님 안에서 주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 가운데 우리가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죄를 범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의를 위하여 받는, 선을 행함으로 받는 이 고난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놀라운 뜻과 계획이 있음을 기억하고 고난 중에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회복하고 세우시고 영적으로 세우시고 귀한 시간 되시고 하나님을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악인이 멸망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개하고 돌이키고 고집 때문에 다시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이 있음을 기억하고 주 예수를 믿는 귀한 너희를 가지고 구원받는 말씀의 역사하고 믿지 않는 그 가족들을 그 연약한 마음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우치고 하나님 주의 복을 또 주의 구원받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구원의 역사를 소망하며 낙심치 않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인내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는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사랑의 소망 되시고 예수님 주옵소서. 믿음으로 신음으로 기도하시는 예수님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